변수는 XY 같은 거. 미지수야, 미지수. 변하는 값이야. 내가 X 대신에 뭐를 집어넣으면은 뭐가 나오게 되는 게 Y값. X랑 Y는 변수라고 하는 겁니다. 변하는 수기 때문에 그런 거야. 함수는 이런 거다. 내가 뭔가를 먹잖아. 그러면 덩을 싸잖아.
똥?
아이, 덩. 뭔가를 먹어요. 그러면 나오는 값이 있죠? 요 둘의 관계예요. 그럼 내가 뭐를 먹잖아? 그럼 걔가 나온다는 거지. 이 두 개가 변수야. 뭐를 먹느냐에 따라서, 얼만큼 먹느냐에 따라서 나오는 양이 달라집니다. 어때? 괜찮죠? X하고 Y를 우리 뭐라고 한다? 변수라고 하는 겁니다. 변합니다. 여러 가지로 변하는 값을 우리는 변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변수랑 다른 말은 상수예요. 상수는 숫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항상 똑같은 값을 갖고 있는 수를 상수. H. X, Y는 뭐라고요? 변수. 숫자는 뭐라고요?
상수.
상수. 변하지 않고 항상 똑같기 때문에. 그럼 그래프는 뭐냐 하면은 이 XY 순서상 있어. 뭐 콤마 뭐를 아까 그 좌표 평면에다가 점을 찍어주는 거야. 점을 찍어주는 거야. 여기 어떤 신생아가 출생한 지 X개월이 지났대. 그때 키 Y 센치를 나타낸 거래. 여기서 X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 개월수. 몇 개월이 지났는지. Y는 의미하는 게 뭐라고? 키. 아무도 안 듣고 있네. 그래서 뭐라고요? 다시 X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개월.
개월수. 귀엽겠지? 한 1개월, 2개월 지났어. 개월수가 되고. Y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
키.
점점 크게서 작겠죠? 점점 커지겠지. 이거는 개월수다 보니까 한 달, 두 달 이렇게 읽어가는 거고, Y는 키니까 뭐 센티미터로 주로 많이 하겠죠. 밀리미터로 안 하고. 그럼 볼게요. 3개월이 지났대. 그랬더니 62cm였대. 폭풍성장. 6개월째가 재봤더니 여러분 어렸을 때 이랬을 거 아닙니까? 70cm. 9개월이 지났대요. 그랬더니 막 자라나고 있습니다. 계속 자라나고 있죠? 18개월이 지나서 1년 반. 그랬더니 거의 1m 육박하는 길이가 되었답니다. 요게 우리가 일단 뭐랄까 이제 이렇게 XY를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 3,62, 6,70, 9,74 이런 식으로 커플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총 몇 개의 커플이 나왔느냐? 6개의 커플이 나왔어요. 보시다시피 써봤어요. 얘네를 찍어본 거예요. 표에다가 점점 올라갈 거야 아마. 3개월 후에는 62, 6개월 후에는 70 이렇게 키가 성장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 클까요?
네.
네. 여러분은 몇 개월 차죠, 지금?
16.
16개월이야? <laughs> 1년 좀 넘었구나.
16개월이요.
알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점을 좌표평면 위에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그래프라고 하는 겁니다. 얘들아, 이게 그래프예요. 뭐라고요?
그래프.
그래프. 그럼 그래프만 딱 봐도 알 수 있어. 얘가 키가 점점 자라고 있는지 아니면 점점 줄어들고 있는지. 어떻게 해서 점점?
늘어나고.
자라고 있죠. 얘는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키는 점점 올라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가는 거를 x가 증가한다고 얘기해. X가 증가함에 따라 y도 지금 증가하고 있는 거예요. 왜? 오른쪽으로 갈수록 올라가잖아. 이렇게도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